처음에 자, 스텝 시작할게요. 처음 16박자 살짝 살짝 리듬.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스텝 toe, 스텝 toe 하시면서 16박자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자, 손뼉 같이 3, 2, 3, 4, 5, 6, 7, 8, 2, 3, 4, 5, 6, 7, 8. 자, 사이드로 스텝이 끝났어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밟아요. 1, 2, 사이드 빼고 3, 뒤로 5, 6, 7, 8. 그 상태에서 그대로 손만 추가해서 2, 2, 3, 4, 5, 6, 7, 8. 자, 오른쪽 사이드에서 끝났어요. 한번 누르면서 오른쪽으로 이동할게요. 시작. 1, 2, 3, 4, 5, 6, 7. 한 번 더. 2, 2, 3, 4, 5, 6, 7, 8. 자, 똑같은 스텝을 가시면서 어깨만 가는 방향으로 올리고 올리면서 마지막까지 올려서 올리고 반대는 반대로 올려서 갔다 올게요. 시작. 1, 2, 3, 4, 5, 6, 7. 한 번 더. 2, 2, 3, 4, 5, 6, 7, 8. 갔다 왔어요. 오신 상태에서 다리를 열어서 앞꿈치를 조금 띄워요. 1, 2, 3, 4. 그 상태에서 그대로 한 발은 하는데 왼발은 뒤에서 누르면서 동시에 5, 6, 7. 한 번 더. 2, 2, 3. 반대로 5, 6, 7, 8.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정지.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연결해서 3스텝으로 들어갈게요. 1, 2, 3, 4. 한번 반대. 5, 6, 7, 8. 뒤로 바로 연결. 2 and 2, 3, 4, 5, 6, 7, 8. 자, 요거 여는 거. 요거부터 한 번만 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3, 스텝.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 한 번만 음악 맞추고 다음 진도 들어갈게요. 자,
Every
5, 6, 8. 박수.
빨간 모자를 눌러쓴 난 항상 웃음 간직한 삐에로.
8. 자, 앞으로 사이드. 8.
파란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
뒤로. 자, 손. 자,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자, 오케이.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헤이. 자, 스텝 할게요. 하나, 셋,
모두들 너무 가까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
셋, 쓰리 스텝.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
헤이, 헤이.
술 마시며 술 한잔.
자, 3스텝까지 끝났어요. 자, 이 상태에서 클럽 스텝 들어갈게요. 오른발 앞꿈치, 왼발 뒤꿈치. 같은 방향으로 네 번을 갔다 와요. 시작. 1, 2, 3, 4. 반대로 왼발 앞꿈치, 오른발 뒤꿈치. 5, 6, 7, 8. 다시 한번 시작. 1, 2, 3, 4, 5, 6, 7. 정지. 자, 두 번씩 줄여서 시작. 2, 2, 3, 4, 5, 6, 7, 8. 한 번씩 할게요. 1, 2, 3, 4, 5, 6, 7, 8. 자, 처음부터 네 번, 두 번, 한 번씩 줄여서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정지. 자, 여기까지 자, 하시고 그 다음 shuffle. 자, shuffle은 앞꿈치를 들어서 몸이 up 해야 돼. 1, 2, 3, 4. 옆으로 사이드 다시. 자, 정면에서 다시 보면 1, 2, 3, 4, 5, 6, 7, 8. 사방 돌기 갈게요. 자, 정면부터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오셨어요. 오른쪽으로 연달아서 비비면서 네 박자씩, 반대로 네 박자 시작. 1, 2, 3, 4, 5, 6, 7, 8.
자, 이렇게 끝나시면은 1, 2, 3, 4, 5, 6, 7, 8. Love shuffle이라고 있어요. 가운데로 다리가 서로가 맞물려야 돼. 1, 2, 3, 4. 여기가 한 세트예요. 자, 오른발 앞으로 먼저 1, 2, 3, 4. 한 번만 연결해 볼게요. 시작. 1, 2, 3. 한 번 더. 5, 6, 7, 8. 2, 2, 3, 4까지. 두 번, 2, 2, 3, 4까지. 자, 한 번 더. 다리가 지그재그로 해서 서로 딱 맞물려야 돼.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까지 하시고 오른쪽으로 down, up, down, up. 반대로 down, up, down, up. 조금 숨 좀 고르시고 음악 조금 지나시면 뒤에 서클 이렇게 서클에서 down. 준비 시작. 1, 2 반대 3, 4 앞으로 가시면서 팔 돌려 7, 8. 한 번 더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요 love shuffle부터 연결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 잘하셨고, 그 다음 홀라 앞돌이라는 스텝. 오른발은 오른쪽 앞꿈치가 가시고 왼발은 뒤꿈치가 서로 1, 2, 3, 4 서로 반대 방향으로 전진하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시작. 1, 2, 3, 4 반대로 갈게요. 5, 6, 7, 8. 다시 한번 준비 시작. 1 오른발 왼발 서로 반대 시작. 1, 2, 3, 4 5, 6, 7, 8. 한 번 더. 2, 2, 3, 4, 5, 6, 7, 8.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이제 음악 맞춰서 한 번 하고 마무리 뒷부분 마무리 할게요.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준비. 하이! 박수!
사랑 모자를 몰랐어.
하이!
난 항상 약속 간직했기에
손 잡아요. 앞으로! 하이!
바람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
헤이! 손! 자, 오른쪽 이동! 헤이! 헤이!
8. 자, 어깨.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8. 8.
모두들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
8. 3 스텝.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대로 숨쉬며
Cross.
술 마시며 사랑 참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
8. 자, shuffle.
난
8.
웃고 있는
8.
좋아.
8.
난
8.
슬퍼하는
8.
좋아.
8. 8. 8. 자, love shuffle. 둘, 셋, 넷. 한 번 더. 하, 하. 뒤로. 셋. 자, 폴라 턴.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한 번 더. 하이.
모두들 검은
자, 수고하셨고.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폴라 턴까지 갔다 왔어요. 마무리해서 도착하시면 바로 side lunge 스텝이에요. 1, 2, 2, 번 single single double 시작. 1, 2, 3 반대 5, 6, 7 마무리에는 오셔야 돼요. 그래야 얼굴 바로 나가거든요. 한 번 더 시작. 1, 2, 3, 4, 5, 6, 7, 8. 오른쪽에 D front tilde 서 2, 2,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오시면 돼요. 마지막에. 자, 한 번 더 시작. 1, 2, 3, 4, 5, 6, 7, 8. 그거 두 개를 세트를 두 번 연속으로. 자, 한 번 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한 번 더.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이 상태에서 A 끝나자마자 오른발을 가면서 one이에요. 뒤꿈치를 안으로 밀어주시면서 양손을 골반에 살짝 편안하게 눌러주셔요. 1, 2, 3, 4 반대 5, 6, 7 두 번씩 2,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 스텝은 하시고 이제 손을 추가하는데 1, 2 한 번씩 할게요.
1, 2, 3, 4, 두 번씩 셋. 한 번 더. 하나, 2, 3, 4, 두 번, 두 번. 그럼 여기까지 스텝이 다 마무리가 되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조금 숨 좀 고르세요. 박수, 스텝 toe 16박자. 1, 2, 3, 4, 5, 6, 7, 8, 2, 2, 3, 4, 5, 6. 요 스텝 toe의 박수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힙합의 기본 그 바운스 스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잘 하시면 아무것도 아닌데 또 멋이 있어요. 그래서 16박자 하셨어요. 자, 마지막 관문 moonwalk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을 먼저 출발할 건데 살짝 앞에 앞꿈치를 내서 쫙 당겨서 만나는 시점에서 접어주세요. 반대발 시작. 1, 2, 반대 3, 4, 5, 6, 7, 8에 돌아주세요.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손은 어떻게 하고 싶어요? 자유롭게. 뭐 없어요. 손은 그냥 자유롭게. 이거는 원래 손 동작이 없어요. 그냥 내 발 가는 거에 좀 느낌 필대로 하시면 돼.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대신 박자에 맞추려 하니 조금 천천히. 시작. 1, 2, 3, 4, 5, 6, 7까지 끌고 A에 돌아주시면 그 다음 바로 2, 2, 3, 4, 5, 6, 7, 8. 마지막에 딱 서서 그대로 정면을 천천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스텝. 저희가 하나하나 우리가 만들었죠. 자, 처음부터 음악 한번 맞춰볼게요.
만들었어요.
네, 준비.
와. 뭐 쳐야 돼?
자, 한번 하실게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한번 맞춰보고. 네. 박수! 박수!
빨간 모자를 눌렀음. 난 항상 웃음 간직한 삐에로.
앞으로!
파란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
오케이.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모르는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
풀어.
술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 난 저리 웃고 있는 삐에로가
헤이! 야! 헤이! 헤이!
난 저리 슬퍼하는 삐에로가 좋아.
헤이! 셋! 더블 셔플. 셋! 두 번만 더. 또. 셋! 쓰리! 셋! 홀라.
좋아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헤이! 헤이!
모두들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
헤이! 한 번 더. 헤이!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
헤이!
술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
두 번씩.
난 저리 웃고 있는 삐에로가 좋아.
헤이! 한 번 더. 박수.
난 저리 슬퍼하는 삐에로가 좋아.
헤이! 예!
난 저리 웃고 있는 삐에로가 좋아.
헤이! 사이드로 몰리는데? 아, 어려운데?